오늘은 분양의 안타까운 소식 하나 알려드립니다. 강남의 중심 신사동 도산공원 앞 최상의 입지를 자랑하는 초고급 주거공간 더피크 도산이 안타깝게도 시행사의 파이낸스 사정으로 사업이 잠정 보류되었다고 합니다. 도산대로와 은주로 교차점, 현대백화점과 갤러리 백화점이 가까운 럭셔리한 환경, 교통 접근성까지 완벽한 이곳에서 단 이십육 세대만을 위한 희소성 높은 하이퍼엔드 공동주택 탄생을 기대했는데 말이죠. 세계적인 건축가 듀오 헤르조그 앤 드메롱의 설계, 그리고 최고급 자재를 사용하여 하이엔드, 아니 하이퍼엔드의 완성도를 극대화하기 위한 럭셔리 라이프 주거 공간으로 랜드마킹할 예정이었는데 아쉽습니다. 각 세대는 simplex, duplex 펜트하우스, 테라스 하우스, 가든 펜트하우스, 그리고 슈퍼 펜트하우스로 구성 계획이었고 세대당 평균 여섯 대의 주차 공간까지 제공할 예정이었습니다. 내부는 고객 맞춤형 마감과 최고급 명품 가구를 적용하고 스위스제 엘리베이터, 그리고 개인 수영장, 사우나, 헬스 시설까지 포함된 초호화 어메니티를 갖출 것으로 계약자분들로부터 기대를 모았죠. 그리고 프라이빗한 셰프 방문 요리 서비스, plant butler, 갤러리 공간과 프라이빗 모임 공간까지 차원이 다른 럭셔리 서비스 또한 제공하기로 했었습니다. 분양가는 백억 중반부터 슈퍼펜트는 최대 오백오십억까지, 아마도 분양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진행 중이었던 것으로 파악되어 투자 가치 또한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었고 강남권 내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기도 했죠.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 입주 예정으로 했었으나 현재는 잠정적 보류 상황으로서 어려울 것으로 판단되고 담당자 말로는 한 삼, 사 개월 후에 정확한 사업계획 구도가 잡힐 것이라는 설명이 있었습니다. 이상 강남에서 만나는 하이퍼엔드 주거공간 더피크 도산에 대한 최근 현황 소식이었습니다.